샬롬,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이렇게 귀하고 따뜻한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안식을 취하고 또 하나님의 힘을 받고 그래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소망과 용기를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의 그 심령 속에 차가운 마음이 따뜻한 마음으로 변하게 하여 주시고, 무너진 마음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또 일어설 수 없는 그 마음이 힘을 낼 수 있는 마음으로 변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로마서 16장 6절에서 16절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본문이 좀 길기 때문에 우리 설교를 나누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이전 본문에서 교회들의 방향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교회는 함께 선을 이루고 또 덕을 세우는 공동체입니다. 물론 교회가 갈등이 있을 수 있죠. 의견이 다를 수도 있고 또 어려움과 분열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마지막은 하나님께서 선을 이루실 것을 믿으면서 서로 갈등을 가지고 갑니다. 그리고 그 갈등 안에서도 서로 덕을 지키고 덕을 세우며 덕스럽게 일을 처리해 나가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마지막에 선으로 해결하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개개인의 인생사에 어렵고 복잡한 상황 가운데서도 구원의 선함과 덕스러운 인생을 만드셨듯이 교회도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인 줄 믿습니다. 오늘 바울이 문안 인사를 쓰는 명단들인 16장을 쭉 살펴보면은 바울이 정말 험난한 사역과 또 죽을 위기를 감당해야 되는 사역을 했지만 그 안에 열매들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엿볼 수 있는 이 명단들에는 정말 선하고 덕스러운 분위기가 정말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귀한 장인 줄 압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여러분과 제 인생도 로마서 16장처럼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6절 7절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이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교회의 성과 덕을 이루고 세우기 위해서 바울뿐만 아니라 당시 함께 사역했던 많은 동역자들이 그렇게 교회를 세워나간 것처럼 보입니다. 많이 수고한 마리아, 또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 사역을 하는 데 있어서 또 교회를 세우는 데 있어서 함께 힘과 재정, 에너지, 관심을 많이 사용했던 동역자가 있다라는 것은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그러면서도 어려움과 핍박이 있어서 함께 고난을 당할 때에 같이 함께 할 수 있다라는 것은 또 얼마나 큰 위로가 되겠습니까? 특히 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함께 예배드리며 함께 이 시기를 겪어나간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우리의 관계인지 모르겠습니다. 바울이 이러한 명단을 쓰는 데 있어서 자주 쓰는 단어가 있었습니다. 사랑, 동역자, 인정. 이러한 단어가 정말 성과 덕과 너무나 어울리는 단어들이라 생각합니다. 8절부터 10절입니다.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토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우리 교회 안에서의 모습을 조금 생각해 볼까요? 우리 안에도 사랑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교우가 있길 소망합니다. 함께 복음을 위해서 애쓰기 때문에 동역자다라고 부를 수 있는 이가 있길 소망합니다. 어떠한 동역자를 생각해 봤을 때 그의 인격과 복음에 대한 열정과 열매가 너무나 확실하고 또 우리에게 신앙의 동기부여가 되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우리의 동역자, 신자, 교우가 있기, 우리 교회 안에 이러한 자들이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가운데 10절과 11절에 우리의 눈길을 끄는 표현이 있습니다. 10절에 아리스토불로의 권속과 11절에 나깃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의 표현이 그렇습니다. 아리스토불로와 나깃수는 그 집 주인들, 그러니까 어느 대감집 사람들, 어느 양반네 집 사람들, 이렇게 불릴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아리스토불로라는 주인, 나기수라는 주인은 신자가 아닌 듯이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들을 따로 떼서 문안을 하지는 않고 있고 그 안에 사람들, 권속들이라고 표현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 점에서 믿지 않는 주인을 섬기는 하인과 노예들, 그 권속들은 바울의 가르침이 참 귀했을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권세로 말미암아 그 질서 안에서 어떻게 윗사람을 존대하고 섬기고 믿지 않는 신자를 우리가 주 안에서 순종하고 품어야 되는 것인지, 그러한 균형 잡힌 복음의 삶을 바울은 권했던 로마서를 쓰면서 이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은 계속해서 12, 13절에 주 안에서라는 표현을 반복적으로 사용하면서 수고한, 사랑하는, 택하심을 입은 이런 표현과 함께 사용하는데 12, 13절이 그렇습니다. 주 안에서 수고한 두르베나와 두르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예수님 안에서, 주 안에서만 이룰 수 있는 관계가 있습니다. 예수가 아니면 만날 수 없는 인연들, 예수가 아니면 함께할 수 없는 사람들이 있죠. 그래서 예수 안에서 함께한 수고가 귀하고 그들의 택함과 구원을 함께 기뻐할 수 있으며 그들의 아픔이 우리의 아픔이 되기도 합니다. 예수 안에서 우리는 한 형제요 가족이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바울은 루포에게 문안하면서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다 라고까지 말하는 것이죠. 14절 15절입니다. 아순그리도와 블레곤과 허메와 바드로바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의 자매와 올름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여러분, 이러한 명단들이 사실 우리에게는 그냥 읽으면 아무런 의미를 가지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로마서 1장부터 8장까지 바울이 정말 철저한 극단적인 율법주의자였는데 어떻게 예수를 만나 자신의 고집과 죄의 장벽을 넘어 하나님의 또 다른 의인 복음을 접하게 됐는지 그걸 이해한다면, 또 9장부터 11장까지 자신이 포함되어 있는 유대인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이방인에게 흘러간 것을 안타까워하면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는 같은 동족이자 유대인으로서의 바울의 심정을 우리가 이해를 했다면, 공감했다면, 그래서 12장부터 15장까지 바울이 말하는 교회는 이런 모습이어야 한다. 자기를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중심으로 원수를 이렇게 사랑하고 권속을 이렇게 사랑하고 또 정부를 이렇게 사랑할 것을, 믿음이 약한 자를 이렇게 사랑할 것을 하나하나 교회의 모습들을 그려가는 그 섬세한 심령을 우리가 안다면 이 이름 한 사람 한 사람이 바울이 적을 때 어떠한 심정인지 우리는 공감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한 신학자는 이 로마서 16장을 신약에서 가장 교훈적인 장이다라고까지 말했습니다. 우리의 삶이 로마서 16장이 되길 소망합니다. 나의 삶을 돌아봤더니 함께 복음 위해서 수고한 동역자들, 또 함께 신앙 안에서 사랑했던 지체들, 주 안에서 서로 인정하며 기뻐했던 그 교인들의 이름으로 가득한 우리 인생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인생이 그렇게 로마서 16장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함께 저 천국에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교회로 다 모였을 때에 이 사람과 이렇게 사역했고, 이 사람과 이렇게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기도했고, 이 사람과 이렇게 우리가 피땀 흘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정말 살았다라고 함께 간증하면서 하나님의 칭찬을 받으면서 그렇게 우리가 만날 그때를 함께 기대하고 소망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16절입니다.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바울은 이 편지를 쓰면서 또 이 구절을 쓰면서 이런 모습을 상상했을 거예요. 뵈뵈가 이 편지를 가지고 이제 로마에 도착해서 로마 교회, 그러니까 그리스도인, 로마 지역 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 뭐 대그룹일 수도 있고 소그룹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런 신자들과 함께 모여서 바울의 편지를 하나하나 낭독합니다. 정말 죄와 복음과 또 그 하나님의 주권과 신비, 그래서 우리가 서로 기쁘게 할 것을 함께 얘기하면서 한 사람 한 사람을 문안할 것을 이야기하면서 이 편지를 마치죠. 이렇게 마쳤을 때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한다.
이 인사를 들은 신자들은 이제 그 자리에서 함께 일어나서 서로 그 당시의 인사법인 입맞춤으로 서로 인사를 하면서 안부를 묻고 함께 못다한 기도 제목을 나누고 그리고 그 자리에서 함께 기도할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전해준 복음을 감명 깊었던 부분들을 서로 묻고 질문하기도 할 겁니다. 그런 사이에 이방인과 유대인은 그 안에서 하나가 되며 지역과 성별과 또 출신을 뛰어넘어서 복음 안에서 우리가 하나가 될 것을 서로 뜨겁게 기도하면서 그때 당시에 있었던 로마의 핍박과 박해 속에서도 우리가 신앙으로 우리가 이 진리와 교회를 지켜낼 것을 함께 기뻐하면서 다짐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사실 안에서 그 안에서 서로 용기를 주고 확신을 주고 함께 뜨겁게 기도를 했을 것입니다. 이 장면을 바울은 상상하면서 이렇게 편지를 썼었겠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바로 이러한 모습이 되길 소망합니다. 물론 다른 것들로도 우리의 인생의 필요와 시간과 또 재정을 써야 하겠지만 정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나라를 향해서 나가기 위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인생의 뒤를 돌아봤을 때에 정말 이러한 동역자들과 지체들의 이름이 가득하면서 그렇게 함께 뜨겁게 눈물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동역자, 우리 성도들, 우리 행복한교회 모든 신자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그 복음이 주는 놀라운 기쁨, 놀라운 확신이 정말 이 시대의 이 현대인들에게, 특히 이 한국에 너무나 필요한 것을 주님이 잘 아시고 또 우리도 압니다. 주님께서 택하시고 부르시는 자들 우리 교회로 또 우리 주변인으로 불러주시옵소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함께 기뻐할 수 있는 공동체로 또 한 교인으로서 성숙해져 나가기 소망합니다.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에도 이렇게 동역자들의 이름으로 가득해지기 소망합니다. 우리 인생을 돌아봤을 때 정말 복음이라는 그 두 글자 속에서 우리가 눈물을 흘리기 소망합니다. 주여, 우리의 삶을 사용하여 주시고 또 우리 행복한교회 성도님 한 분 한 분을 오늘도 지켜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